때는 천팔백이십일 년 서울 외곽 캘리포니아. 식민지 총독 라파엘은 진격해오는 산타애나 장군을 피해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Santa Anna's men are three miles from the town. You have to go, sir, now.
긴박한 상황에도 줄곧 자신을 괴롭힌 조로를 유인하기 위해 대충 잡아온 농민들의 사형을 집행하죠. 적재적소에 날아드는 채찍, 날렵한 몸놀림, 센스 넘치는 전투 스타일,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My thanks to you, gentlemen.
도와준 요아킨에게 목걸이를 걸어준 조로는 아재 영골라가 산 넘고 물 건너 라파엘에 도착, 목에 키스마크를 남기고,
Three men, three cuts, to remind you not to return.
저 휘파람은 어떻게 부는 건가요? 멋지게 퇴장한 조로는 비밀기지로 돌아가고,
Tornado, my old friend, you're getting too old for this.
집에는 딸 엘레나와 아름다운 부인 에스페란자가 있죠. 다 가지셨네. 행복한 시간도 잠시, 조로를 미행한 라파엘에게 디에고는 체포되고,
You're a traitor to your country and your class. Take him away. I would never have let any harm come to her.
She was never yours to protect.
열등감에 쩔어 살던 라파엘은 디에고의 저택을 불태우고 엘레나를 데리고 스페인으로 돌아갑니다. 스페인의 지배에서 벗어났지만 세상은 변한 게 없고, 의적이 된 밀리타 형제는 보물상자가 있다는 정보를 획득, 스페인군을 습격하는데 손쉽게 상자를 획득했지만 길목을 지키고 있던 캡틴 러브에게 쫓기게 되죠.
이십 년 만에 돌아온 라파엘은 자신이 가둔 디에고를 찾기 위해 수감자를 살펴보는데, 오랫동안 갇혀있던 그는 완벽한 변장술로 정체를 들키지 않는 게 말이 되냐? 감방으로 돌아온 디에고는 간수를 간단히 처리,
Did you find him?
He's dead.
시체 바꿔치기로 감옥을 빠져나갑니다.
The governor has returned! Please, please. I know that you're not really happy to see me, so let us all stop pretending, shall we?
공식적으로 돌아온 라파엘은 캘리포니아의 독립을 선언하고,
But as Californians!
디에고의 딸 엘레나는 바람직하게 성장했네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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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hiskey.
거지가 된 알레한드로는 그게 얼마짜린데.
Where did you get it?
Was my brother's.
대의를 본 주정뱅이는 무작정 덤벼들여 하고,
Get out of my way, old man.
후계자를 찾던 디에고는 사제의 예언을 제안합니다.
You know, there is a saying, a very old saying, when the pupil is ready, the master will appear.
Why are you so eager to help me?
Because once, a long time ago, you did the same for me.
형이 죽었지만 성격이 밝은 편인 알레한드로는 복수를 위해 특훈을 시작. 시간 좀 걸리겠네요.
Attack.
면도와 함께 각성한 그는 디에고의 검을 빼앗는데 성공. 히어로의 애마를 찾던 중 람보르기니를 발견합니다. 갈기가 참 멋지네요. 밤이 되고 말을 훔치기 위해 조로로 변신.
You look better than ever.
이럴 땐 항상 아름다운 그녀가 나타나죠. 제 스타일이신.
Be careful, señorita. There are dangerous men about.
Well, if you see any, be sure to point them out.
I'm going to give you the great honor of being my horse.
말 의견도 들어봐야지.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는.
깡냉이는 못 참지. 말도 말을 안 듣는 말 같은 세상. 기본교육이 끝나자 본격적으로 라파엘의 계획을 알아보기로 한 디에고는 알레한드로를 스페인 여왕과 가까운 귀족으로 변신시켜 연회에 참석하고,
I am Don Alejandro del Castillo y García.
Allow me to introduce my daughter, Elena.
Of course. I'm afraid I have brought no gift.
반했네, 반했어.
Bernardo, pick up your feet.
파티에 빠질 수 없는 댄스 타임. 가벼운 움직임으로 일 차를 마무리한 두 사람은 곧바로 이 차. 삼 번 경추 빠질 듯한 춤 사이.
That's the way they are dancing in Madrid these days.
열정적인 춤을 마무리한 알레한드로는 여왕의 재정 담당 고문이라는 개구라를 시전해 돈 일가 모임에 참석하는데, 라파엘은 산타애나 장군 몰래 금광을 개발해 금을 확보하고 그 금으로 캘리포니아 땅을 전부 사들일 계획.
Two days from now, we will buy this country from Santa Anna. We will buy it with gold dug from his own land.
일꾼들은 아무 데서나 끌려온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고,
Welcome! Welcome to Hell's Outhouse!
반항하는 사람은
Peckerwood?
Amusing, Captain?
Don Alejandro!
알레한드로에게 면담을 요청한 대인은 삼 년 묵은 산삼주를 꺼내는데, 이 새끼 싸패냐?
He has a brother out there who will share the same fate.
I wish you luck.
봉평장에서 서민 체험 중인 엘레나는 어릴 적 유모로부터 디에고와 에스페란자의 딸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No, tell her she must be mistaken. My mother died long ago in Spain. I'm sorry I cannot accept it.
증오로 가득 찬 알레한드로에게 조로의 복면을 건넨 디에고는 라파엘에게 선전포고하고, 당황한 두 사람이 금괴를 옮기고 탄광과 일꾼 제거를 모의하는 사이 조로는 탄광이 기록된 지도를 훔치는 데 성공. 뒤늦게 나타난 경비를 창문으로 날리고 두 사람의 대결이 시작되죠. 라파엘도 가세. 이 대 일이지만 여유로운 조로. 그렇게까지 여유롭지는 않았나.
Kill him.
Good morning, senor.
도둑을 쫓는 건지 사락을 쫓는 건지 모를 엘레나는 대결을 신청하고,
I have had the proper instruction since I was four.
그 옷은 왜? 본격적인 진검승부.
Not bad.
좋은 것만 배웠네.
Senorita, don't move. Do you surrender?
Never, but I may scream.
비명을 막는 데는 이만한 게 없죠?
Excuse me. Goodbye, senorita.
Do you recognize him?
No, but he was young and vigorous. Yes.
추격자를 처리한 조로는 광산에 억류된 사람들을 구할 계획을 세우지만 디에고는 급한 일이 있다며 라파엘의 저택에 침입하고 불러온 엘레나에게 자신이 아버지라고 이야기하는데 호부호영을 허할 수도 없고 참 답답한 상황이네요.
Diego de la Vega.
His name is of no consequence. No! Drop your sword.
Please.
핏줄의 강한 끌림에 디에고를 탈출시키는 엘레나. 광산에 온 라파엘은 금괴 이동과 광산 폭파 준비에 들어가고, 조로의 출현으로 폭파는 일단 대기. 라파엘의 총구가 조로에게 향하지만 언제나 아슬아슬하게 나타나는 디에고는 엘레나를 걸고 대결을 시작합니다. 궁지에 몰린 조로는 프레디의 보일러를 폭파시켜 위기 모면, 라파엘을 몰아붙인 디에고는 키운정 무서운 엘레나에 망설이고, 그건 너무하네. 형의 원수 러브데이는 retire.
You are like your mother. Same spirit.
디에고는 날강도에게 딸을 맡기고 사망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아들 낳고 행복하게 살았다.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팔 년작 마스크 오브 조로입니다. 감독은 마틴 캠벨, 출연 안토니오 반데라스, 안소니 홉킨스, 캐서린 제타존스, 스튜어트 윌슨, 맷 레처. 총제작비 구천오백만 달러에 전세계 이억 오천만 달러의 수익을 거두며 그럭저럭 흥행했습니다. 요즘은 조로하면 원피스의 로로노아 조로를 떠올리겠지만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형님들은 어릴 적 방영했던 쾌걸 조로를 떠올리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이 녀석이 떠오르 역사를 거슬러 올라 원작을 알아보면 미국의 소설가 존스턴 맥컬리가 천구백십구 년 올스토리 위클리라는 잡지에 연재한 카피스트라노의 재앙이며, 이후 천구백이십 년 마크 오브 조로라는 제목으로 영화화된 후 후속 소설을 발표합니다. 소설의 주인공은 이 영화에서 안소니 홉킨스가 맡은 돈 디에고 데 라베가, 디에고의 아버지는 스페인 귀족 돈 알레한드로입니다. 가장 유명한 영화는 천구백칠십오 년 알랭 들롱이 연기한 조로. 저도 이 영화로 처음 조로를 접했었죠. 소설 속 조로의 이미지는 낮에는 한량인 부잣집 도련님 행세를 하고 밤이 되면 가면을 쓰고 시민을 도와주는 히어로. 가장 유사한 배트맨은 물론이고 가면을 쓰는 수많은 슈퍼히어로의 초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화의 평은 그닥 좋지는 않는데 당시 주가를 올리고 있던 토니 형의 능글맞은 연기와 아름다운 캐서린 누님을 볼 수 있어 저는 만족했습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